안녕하세요. 메텔 칠칠칠입니다. 어, 지금 계속 정수기 이야기가 아니라 물에 대한 이야기 하고 있었죠. 첫 번째 시간에 어, 세계보건기구가 말했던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있었어요. 아, 우리가 매일 이 리터씩 물 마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전체 질병의 팔십 퍼센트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진짜 멋진 얘기였고요. 어, 물이 인체에 주는 여덟 가지 축복 중에 물은 우리 몸의 현금 자산과 같고, 물은 세포 구조를 완성시키는 강력한 접착제이기도 하고, 세 번째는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 네 번째 물은 폐를 돕는 인체 내의 청소부고, 다섯 번째 물은 척추 디스크 충격 흡수 완충제이기도 하며, 여섯 번째 물은 생각하는 힘과 집중력을 높여주고, 일곱 번째 물은 아무런 부작용이 없는 훌륭한 피로회복제이기도 하고, 여덟 번째 물은 피부, 눈, 성기, 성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 그 얘기했었고요. 어, 누구에게나 평등하고 약이 되는 물 얘기했었고, 어, 우리 물이 인간에게 칠십 퍼센트라고 하지만 사실은 뇌 척추액의 구십구 퍼센트, 뇌 회백질의 팔십오 퍼센트가 물로 구-, 되어 있고요. 혈액의 구십사 퍼센트, 근육의 칠십팔 퍼센트, 피부의 칠십이 퍼센트, 간의 칠십 퍼센트, 적혈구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심지어 전혀 수분이 없을 것 같은 우리 치아에도 삼분의 일가 존재한다는 거, 그 이야기 정말 중요한 이야기 했었고, 누구나에게 평등한 게 바로 우리 물이다라고 했고, 어, 심장에는 인체의 그 어느 곳보다 산소가 많이 풍부하다. 그래서 물 안에 있는 용존산소 이야기를 조금 했었고요. 아, 그리고, 어, 누구에게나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게 물이다. 그리고 우리 몸에는 물 저장 시스템이 없다. 물이 보내, 부족했을 때 인체가 보내는 신호 같은 거 우리가 쭉 읽어봤었고, 그럼 좋은 물과 나쁜 물은 어떻게 구분하는지, 좋은 물은 약 알칼리성을 띠고 있어야 좋은 물이고, 나쁜 물은 완전히 걸러내버리는 물들, 예, 그 이야기 했었어요. 그리고 물에 든, 어, 미네랄 다섯 가지 영양소, 물을 반드시 미네랄이 있어야 되고, 그 미네랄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한다는 얘기도, 어, 했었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 인, 뭐 아연, 철, 망간, 구리, 요드, 크롬, 어, 셀레늄, 게르마늄, 염소, 유황, 불소, 코발트, 어, 규소 등 이런 미네랄들이, 어, 미네랄의 역할, 아주 미량 영양소지만 미네랄은 직접적인 우리의 몸의 건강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요. 아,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다음에 우리가 미네랄이 없는 물은 독이다라는 얘기 했었고, 우리 모나, 우리 몸이 진짜 원하는 미네랄 수는 피에이치 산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얘기했었고요. 어, 우리가 약 알카리수를 먹여야 되는데, 어, 보통 피에이치 일, 칠 점 일에서 팔 점 오 정도가 약 알카리수입니다. 하지만 역삼투압으로 걸러내는 거의 모든 정수기가 다 산성수고요.
그래서 산성비를 마시는 거와 똑같다는 얘기 굉장히 많이 했었었고, 그게 우리나라의 암 관련과도 굉장히 연관되어 있고, 어, 우리가 지금 저도 역삼투압 정수기 추방 시민운동 뭐 이런 얘기 굉장히 저도 심하게 좀 많이 했었고요. 이게 사실은 그냥 단순하게 물을 먹는데 좀 불편한 물을 먹었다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몸에 굉장히 해롭다는 이야기 굉장히 많이 했었고, 저도 그래서 굉장히 예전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제가 이 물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그때 많이 했었거든요. 정말 아주 분을 풀지 못해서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시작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에, 미네랄이 들어있는 약알카리성 물을 마시라는 거, 기적의 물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얘기를 했었고, 어, 정수 방법도 좀 얘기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비싼 알칼리 이온수기가 과연 건강에 도움이 되는가 해가지고, 아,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 여기서 했었고, 이거 역시도 건강에 해를 미칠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도 다 해드렸어요. 아, 그 역삼투압 정수기 물보다 차라리 수돗물이 더 낫다라고 시작하는 이 부분이 저희가 오늘 읽어야 될 부분이거든요. 그럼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삼투압 정수기 물을 마시느니 차라리 그냥 수돗물을 마시는 것이 더 낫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다. 특히 미네랄 함량이 수돗물이 역삼투압 정수기보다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시 수돗물 평가위원회는 지난 오 년 동안 외부 공인 수질검사기관에 의뢰해 수돗물 아리수와 역삼투압 정수기 물에 대한 수질검사를 한 결과 평균적으로 아리수의 미네랄 함유량이 역삼투압 정수기보다 높다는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시 수돗물평가위원회는 그간 매년 공정한 수질관리를 위해 원수, 정수, 수도꼭지, 수돗물 구십육 개 아, 지점과 정수기 이십사 개소에 대해 자체 수질검사를 진행해왔다. 그 결과 아리수는 원수에서 미생물 등을 제거하는 것은 물론 약 알카리성을 띠고 있으며 미네랄이 있다는 것이다. 염소 소독, 염소 소독의 실시에 일반 세균과 대장균 등 미생물 발생되지 않아 수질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다고 한다. 실제 다음 표현은 미네랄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표를 살펴보면 거의 전 미네랄 함량의 차이가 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일일 권장 섭취량과 아리수 역삼투압 정수기에서 현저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 표로 나와 있습니다. 이 결과만 본다면 수돗물이 약, 역삼투압 정수기의 산성수보다 훨씬 우리 몸에 좋다는 이야기다. 실제 관련 전문 연구소 연구원조차도 한 신문 칼럼에서 역삼투압 정수기 물을 미네랄을 걸러내는 건강한 물이라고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다. K-워터 연구원 수질분석연구센터 최돈혁 팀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우리가 수돗물보다 천 배나 비싼 돈을 지불하고 마시는 국내 생수와 미네랄 성분을 비교해보면 비슷하거나 오히려 수돗물이 더 높다. 대부분 가정에 설치된 역삼투압 정수기는 미네랄 성분이 구십 퍼센트 정도 걸러낸 건강한 물이라고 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돗물은 수도꼭지에서 바로 마시는 것을 꺼려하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소독 냄새이다. 맛은 미각과 후각을 합쳐 결과인데 실제로 사과와 양파를 양파를 코를 막는 상태에서 맛을 보면 전혀 구분하지 못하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할 수 있다. 맛은 좋은데 소독 냄새로 인해 제대로 가치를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 셈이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한강 원수의 정화 과정에만 있는 데가 정화 과정만이 아니라는 데 있다. 그 물을 다시 배관을 타고 각 가정으로 급수되는 과정에서 오염될 수 있다, 있기 때문이다. 실제 우리나라 전역에 걸쳐 배설된 수도관은 노후되어 있을 가능성이 클 뿐더러 이 배관을 타고 지나는 수돗물은 다시 오염의 가능성이 있다. 이 과정에서 녹과 수은과 납 등 중금속, 라돈 등이 섞여 있을 수 있으며 수인성 전염병의 원인 물질이 섞여 있을 수 있다. 서울시 역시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있듯이 지난 이천십오 년 안전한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까지 낡은 수도관 전량 교체라는, 교체한다라는 대책을 발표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 역시 사각지대가 존재할 수가 있어서 안심할 수만은 없는 노릇이다. 결국 물은 정수기를 통해 걸러 먹는 것이 안전하다는 결론이지만 문제는 역삼투압 방식이다. 따라서 이제 역삼투압 정수기가 아닌 또 다른 방식으로 정수하는 정수기가 필요하다. 약, 약알칼리성 물을 만드는 압축 활성탄 필터 정수법. 정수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필터이다. 어떤 필터를 사용하는가 그 정수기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좌우하기 때문이다. 즉 정수기를 어떤 회사에서 만드냐는 만들었느냐가 크게 상관이 없다. 기본적으로 정수란 수돗물에 유입된 후 특정한 필터로 정수된 물을 배출되어 그것을 우리가 마시는 것이다. 어떤 필터냐가 제일 중요할 수밖에 없다. 앞에서 언급했던 역삼투압 정수기 필터와 중공사막 정수 필터의 단점을 모두 배제하고 그들이 가진 장점만 모두 흡수한 필터가 바로 압축 활성탄 필터라, 필터라고 할 수 있다. 압축 활성탄 필터는 코코넛 껍질을 주로 원료로 만들어진다. 주목할 점은 전 세계적으로 등록된 백이십여 개의 특허 기술을 총망라한 활성탄에 압축해서 영 점 이 마이크로미터의 유해 미세물질을 제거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미네랄이 살아있다는 점이다. 압축 활성탄 필터를 사용한 정수기는 역삼투압 정수기 방식의 산성수도 만들지 않고 중공사막 필터 방식의 유해 물질도 남지 않는다. 말 그대로 모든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미네랄이 살아있는 순수한 약알칼리 물을 만들 수 있다. 특히 압축 활성탄 정수 방식이 자외선 살균 필터와 연계되면 더욱 깨끗한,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실제 앞에서 언급한 역삼투압 중공사막 방식은 물론이고 압축 활성탄 정수 역시 완벽하게 깨끗하고 위생적인 물을 만들기에 힘든 것도 사실이다. 따라서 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별도의 필터가 필요한데 바로 그 부분이 자외선 살균 방식 필터이다. 우리나라의 경우 선진국과 다르게 강을 정수해서 물을 공급하는 방식이라서 수질이 썩 좋지 않다는 단점이 있다. 그런 점에서 자외선 살균 방식의 필터를 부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다. 실제 물에 자외선 파장으로 설치된 자외선 램프가 쏘, 쏘이게 되면 물속에 있는 세균과 박테리아가 구십구 점 구구까지 제거된다. 미생물이 체내에 들어가면 되면 질병을 일으킨다는 점에서 이러한 마지막 멸균 장치는 반드시 필요하다. 활성탄이나 냄, 활성탄이 냄새나 색소의 유기성 물질을 흡착해 버리기 때문에 물의 맛도 훨씬 향상된다. 실제 압축 활성탄 필터의 경우 세계적인 수질 공인기관인 미국 위생단체 엔에스에프 기준이 최적화되어 있다. 엔에스에프는 식수관리 기준에 따라 신종 오염물질 열다섯 종을 최대한 제거하도록 규제하고 있다. 신종 오염물질로 항생제 계열의 트리메소림, 항간질계 계열 카르바마제핀, 소염 진통제 계열 아부프로핀 등이 포함되어 있다. 실제 실험에 의하면 십오 종 오염물질을 모두 걸러내는 정수 필터는 압축활성탄 필터를 사용하는 정수기가 유일하다. 그런데 이 압축활성탄 필터를 사용하는 정수기는 또 하나 특징이 있다. 물을 저장하는 탱크가 없다는 점이다. 다른 여타의 정수기 회사들은 물이 고이는 탱크를 만드는 것이 냉수나 온수를 만들거나 혹은 얼음을 만들기 위한 것이다. 그냥 흐르는 물을 갑자기 뜨겁게 만들거나 차갑게 만드는 것은 혹은 순간적으로 얼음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생활의 편리성이 있지만 물에는 문제는 물이 탱크에 고여 미생물이나 바이러스가 번식하는 이 차 오염을 발생하는 단점이 있다. 사실 이러한 것이 주객으로 전도, 주객이 전도된 상황이, 상황이나 마찬가지다. 미네랄이 살아있는 깨끗한 물을 먹기 위해 정수기를 사용해야 하지만 정작 온수나 냉수 등 미네랄과 관련 없는 기능을 위해 물의 깨끗함을 포기해야 하기 때문이다. 자, 더, 물은 더 건강하게, 물을 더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 국제물학회 미네랄 연구팀이, 연구팀의 잉그리드 로스버그 박사는 이, 나는 임산부에게 절대 역삼투압 정수기 물을 먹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단언한다. 미네랄이 전혀 없고 산성화되어 있는 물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면 미네랄이 풍부한 물은 우리 면역력을 높여주고 질병과 싸울 수 있는 강한 힘을 부여한다. 다가오는 백 세 시대에 우리 인체에 공격할 질병과 싸울 수 있는 미네랄 워터의 강력한 힘을 만나보자. 하루 여덟 잔이면 충분하다고? 의학적으로 하루에 마셔야 할 충분한 물의 양은 여섯에서 여덟 잔 정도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사실 이 정도의 양으로는 다소 부족한 것이 사실이다. 우리의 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인체 내에서 물을 순환시키고 있으며 그 과정은 평생 되풀이된다. 이러한 대사의 패턴 작용과 끊임없이 재순환 과정에서 여섯에서 여덟 잔의 부족한 양일 수밖에 없다. 특히 이 정도의 양은 그저 인체에 유지할 수 있는 필수 기능에 다 써버리고 만다. 따라서 평균적 몸무게의 경우에 킬로그램당 삼십삼 밀리리터 이상 최소한 여덟 잔이며 더 나아가 열 잔의 물이 필요하다. 물을 마시는 방법은 한나절 최소 오백 밀리리터 정도 마셔야 한다.
한나절에. 특히 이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지속적으로 마셔줘야 한다. 이는 자동차가 기름이 필요한 것만 그런 것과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다. 물론 기름이 다 떨어진 뒤에 한꺼번에 기름을 넣어도 되지만 중요한 것은 그때그때 잊지 않고 넣어줘야 자동차가 멈추는 일이 없다. 인체도 마찬가지다. 몸의 탈수 상태가 이르기 전 미리미리 물을 마셔야만 인체 각종 기능이 정상을 유지하게 된다. 특히 물을 마셔야 하는 가장 좋은 타이밍은 식사 시간 전 삼십 분이다. 만약 이 시간에 물을 마셔주게 되면 소화기관들이 소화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게 되며 특히 위염이나 십이지장, 위궤양 등의 질환이 있는 경우에 반드시 이렇게 사전에 물을 마셔주는 것이 중요하다. 식사 후에도 물을 마셔야 한다. 예를 들어 식사 후 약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지나면 인체 내 소화작용이 끝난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물이 대거 활용되기 때문에 또다시 탈수 증상이 가까운 상태로 돌입된다. 따라서 이 시점에 꼭 물을 마셔주어야 탈수를 막을 수 있다. 잠을 자고 일어난 뒤에도 반드시 물을 마셔야 한다. 수면하는 일곱 내지 여덟 시간 동안 인체에 수분을 공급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실 하루 중에 가장 많은 수분이 필요한 때가 바로 아침에 일어난 직후다. 기상 후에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마셔 인체의 모든 세포에 충분히 적셔줄 필요가 있다. 간과 신장에 쌓인 독소를 풀어주는 물, 특히 잠을 자는 동안 인체의 활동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따라서 몸과 각 세포에 독소와 노폐물이 정화되지 못한 채 남게 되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이 노폐물이 세포에 계속 남게, 남아있게 된다. 우리의 몸은 물을 공급되지 않으면 그때부터 비상상태에 돌입하게 된다. 외부에서 물이 공급되지 않으니 인체에 남아있던 물을 재활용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대장과 방광 등에 흡수된 물을 다시 빠져나와 탁한 상태로 간과 신장으로 이동하게 된다. 그 결과 변비가 유발되고 소변 색깔도 탁해진다. 즉 아침에 물 한 잔이 배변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물을 마시지, 아침에 물을 마시지 않으면 우리 소변하고 대변 속에 있는 수분을 다시 끌어당겨서 그 더러운 걸 그대로 사용한다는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물은 아주 빠르게 우리 몸에 스며든다. 물을 마신 후에 단 일 분이면 혈액과 뇌 조직에 도달하게 되고 십 분이면 피부로 간다. 이십 분 정도가 지난 후에 간과 신장에 영향을 주게 되며 삼십 분이면 인체의 모든 것이 퍼져나가는 게 물이기도 하다. 그만큼 우리 몸에 빠르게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물일 의미이기도 하다. 아침에 일어난 직후 물을 마시는 것은 하루를 상쾌하게 보낼 수 있는 출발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몸에 좋은 미네랄 워터는 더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이 있다. 물론 충분한 양을 수시로 먹어주는데 대원칙이지만 두 원칙만 지켜도 큰 무리가 없지만 좀 더 좋은 방법을 찾는다면 매번 미네랄 워터를 마시는 시간이 즐거워질 것이다. 우선 물은 흔히 마신다 말하지만 건강성으로는 씹어 먹는다는 개념이 있다. 즉 물을 바로 삼키는 것이 아니라 입안에서 머금고, 머무, 머금은 후에 침과 잘 섞는 음미하듯이 조금씩 목으로 넘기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입안의 건조를 막고 물이 충분히 침과 섞인다. 우리의 침은 단순히 분비물이 아니다. 침은 독소를 제거하는 뛰어난 효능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신비의 효소라고 불리는 아밀라제가 있으며 더불어 암 발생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활성산소까지 제거해는, 제거해주는 옥시다아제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 특히 옥시다아제는 고기를 구울 때 생성되는 발암물질까지 해독해줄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또 장에서 각종 음식물을 영양 섭취를 장, 영, 음식물의 영양분을 섭취할 때 생길 수 있는 독소를 줄여주고 결과적으로 혈액의 오염을 동시에 막아준다. 더불어 펩타이드라는 물질은 항균, 항진균 효과에 매우 뛰어나다. 물을 충분히 마셔 입안을 건조하지 않게 하는 것이 치아 건강에도 무척 좋다. 나이에 비해 매우 빠르게 충치와 풍치가 겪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침의 양이 매우 적고 끈끈한 경우가 많다. 이들은 하루에 물을 일에서 이 잔밖에 마시지 않는 공통점이 있다. 물을 많이 마시지 않으니 소화불량, 위염, 불면증의 증상을 동시에 나타났다. 또한 입안이 건조하면 불안감을 느끼거나 예민해지기도 한다. 반면 물을 천천히 충분히 씹어 먹게 되면 뇌에 수분이 잘 공급되어 신경을 안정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세포의 활력에도 도움이 된다. 물은 언제 마시는가도 중요하다. 예를 들어 운동 중, 운동 후, 식사 시간 사이, 그리고 잠들기 전에 따라서 물을 마셔야 할 양이 조금씩 다르다. 우선 운동하기 전에 마시는 물은 땀의 배출을 돕게 되고 체내의 독성을 더욱 효과적으로 방출해 줄 수 있도록 도와준다. 다만 운동 중에 많은 양을 물을, 마, 물을 마시는 것은 좋지 않다. 심장이 격렬하게 뛰고 숨이 찬 상태에서 많은 수분이 자칫 저나트륨 혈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운동 중에 수분을 과다 섭취하면 혈액 속의 수분들이 세포 속으로 다량 스며들어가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는 것은 물론 뇌세포, 폐, 심장에 손상을 입히게 된다. 이때 나타나는 증상이 구역질, 호흡곤란, 현기증, 근육 경련 등으로 심한 경우에 목숨을 잃을 수 있다. 따라서 운동 중에는 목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 반 컵 혹은 한 컵 정도만 마시는 것이 좋다.
운동한 후에 마시는 물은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일반적으로 운동 후 마시는 물이 살이 찐다는 오해가 있지만 근거가 없는 이야기일 뿐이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글루코겐 합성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공급된 물은 근육 회복에 적지 않은 도움을 준다. 반면에 커피나 녹차, 홍차 등의 카페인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게 좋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물을 섭취한 후 소변을 보면 온종일 발생했던 노폐물과 독소가 수면 중에 세포에 쌓여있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또 수면 전에 수분 섭취는 몸속에 미리 충, 미리 보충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세포의 정화작용을 돕고, 돕게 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동시에 올려준다. 다만 수분은 섭취 후 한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후에 배출되기 때문에 잠드는 시간을 염두에 둬야 한다. 만약 물을 마시고 곧바로 잠들게 되면 중간에 깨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숙면을 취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특히 불면증이 있거나 신경이 예민하고 날카로운 사람의 경우 오히려 수면 직전의 수분 섭취는 방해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인체의 면역력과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한 가지는 냉수를 마실 때 나타나는 건강상의 해로움이다. 적지 않은 사람이 시원함과 상쾌함 때문에 찬물을 선호한다. 그러나 물을 마시기 가장 좋지 않은 방법 중 하나가 물을 차게 해서 마시는 것이다. 인체의 온도는 면역력과 깊은 관계가 있어서 차가운 물을 마시면 체내의 온도가 떨어지고 그 결과 면역력까지 저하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일반적으로 체온이 일 도씨 정도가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반대로 체온이 일 도씨 정도 올라가면 면역력은 약 다섯 배가 높아진다. 따라서 체온을 높게 유지하는 것이 암은 물론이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 우울증, 비만 등 거의 전반적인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체온이 올라가면 백혈구가 탐식작용이 왕성해져 몸속의 혈액을 혈액 안에 노폐물을 처리하는 능력도 향상시키고 그 결과 혈액이 깨끗이 정화되기 때문이다. 만약 우리 몸의 체온이 낮은 경우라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지 않아 배설 기능이 저하되며 저하되어 변비나 비만이 일어나는 것은 물론 암이 발생할 확률도 확연히 늘어난다. 의사들은 암은 냉기를 먹고 산다고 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바로 이 때문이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차가운 물을 마셔서 체온을 떨어뜨리는 것은 스스로 질병의 함정을 몰아넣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따라서 아무리 몸에 좋은 천연 미네랄 워터라 할지라도 냉장고에서 꺼내 먹는 일은 삼가해야 될 것이다. 정상적이고 건강한 인체 상태라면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지만 때로는 질병의 유무에 따라 수분을 제한하는 경우도 있고 그 반대인 경우도 있다. 우선 간경화가 있다면 다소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된다. 만약 우리 인체에서 간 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면 알부민이라는 것이 생성되지 않는다. 알부민의 농도가 높으면 수분이 정체되어 혈액에 남게 되고 그 결과 혈액 속의 수분 함량이 서서히 높아지기 시작한다. 결과적으로 과도한 수분을 섭취하면 배에 물이 차는 복수 현상이 발생한다. 심부전 환자 역시 마찬가지다. 심장이 건강해야만 혈액이 온몸으로 고루 보낼 수 있다. 그런데 심장 기능이 약한 심부전 환자의 경우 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혈액이 그냥 혈관에 머무는 경우가 많고 이 혈관의 압력이 높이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비교적 수분의 압력이 낮은 뇌와 폐로 흘려 들어가게 되어 이것이 부종을 일으키기, 부종을 일으키는 것이다. 사실 이 같은 환자의 경우는 의사의 정확한 권고한 물만 마시는 것이 좋다. 만약 투석하는 환자의 경우라면 투석을 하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으며 알부민이 생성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이럴 경우에 과도한 수분은 복강으로 흘러들어가기 때문에 복수가 차는 원인이 된다. 부신 기능 저하증 경우도 마찬가지다. 부신 호르몬인 알도스테론에 과다하게 생성되기 시작하면 수분과 염분의 원활한 배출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따라서 수분이 많이 섭취하게 될 경우 전신에 부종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혈액의 점도를 낮추는 물 마시기. 이와 반대로 일반인보다 더욱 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하는 질병도 있다. 예를 들어 염증성 비뇨기 질환, 폐렴이나 기관지염, 고혈압, 협심증, 당뇨병 등이 대표적이다. 염증성 비뇨기 질환의 경우 요로 감염이나 방광염, 전립선염 등을 통칭한다. 이런 질환에 걸렸을 경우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소변으로 배출해야만 한다. 만약 노폐물이 충분히 배출되지 않은 경우 그 자체가 농축되어 요로 결석으로 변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염증성 비뇨기 질환에 따라 질환 환자의 경우에는 하루에 자신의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보다 약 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을 더 마셔야 한다. 폐렴이나 기관지염 등의 호흡기 질환이 걸리면 열이 급격하게 오르고 호흡이 가빠지는 경우가 흔하다. 이는 체내의 수분이 빠르게 외부로 방출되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호흡기가 마르지 않도록 수분을 충분히 자주 계속해서 보충해 줘야 한다. 고혈압의 경우에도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는 것이 특히 주의해야 한다. 그렇지 않아도 혈액의 그 압력이 높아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 고혈압의 경우 혈압의 점도가 높아지는 것을 특히 주의해야 된다. 그렇지 않아도 혈액의 압력이 높아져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혈액의 점도까지 높아지면 더 많은 위험이 노-, 노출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혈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염분 섭취를 최소화하고 물을 많이 마시면 협심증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당이 많이 올라가는 것을 주의해야 하는데 물을 자주 마시면 혈당이 정상 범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다만 노인성 당뇨병 환자들의 경우 목이 마르지 않을 경우 많으니 평소 갈증이 나지 않더라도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네, 오늘은 딱 여기까지 마지막 에필로그 나가 있는데 한 두 장 남아 있는데요. 이거는 뭐 제가 어, 내일이나 월요일 날 마지막 정리, 총 정리 한번 하는 시간을 가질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물어 물에 관련된 많이 굉장히 빨리 읽고 있는데 어떤 물은 많이 마셔야 되고 또 어떤 게는 적게 마셔야 되는 그런 질환까지도 얘기했거든요. 정말 사실 물은 어, 물이 답을 다 알고 있어요. 우리 인체가 물이라고 생각해야 되고요. 그 물이 정말 건강하고 어, 좋은 물을 마셔야 된다는 얘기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로 이동하고 있고요. 서울에서 오늘은 어, 보내고 내일 다시 여러분 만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